반갑습니다, 여러분. 난장입니다. 이번 주는 날씨가 너무 화창합니다. 일조량도 되고요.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곳은 연으로 이루어진 자그마한 소류지입니다. 한 500, 600평 정도 되겠네요. 좀 많이 작습니다. 연이 지금 연안 쪽으로 이렇게 분포가 돼 있는 그런 저수지입니다. 맞은편에는 연이 없고요. 제가 앉은 이 라인으로만 지금 연이 무성하게 있는 곳입니다. 지금 3주째 이곳이 조황이 좀 좋다고 얘기를 들었었는데, 지금 3주가 지난 과연 끝물일까 아닐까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자, 오늘 이곳에서 저는 오징어 게임이 아니라, 요새 유행하는 오징어 게임이 아니라 생무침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생무침이란 생미끼. 오늘 제가 민물새우를 울산에서 어렵게 공수해서 왔습니다. 생미끼하고 그 다음에 글루텐하고 무침을 해가지고 했을 때 오늘 이 게임에서 승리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오늘 그것이 관건입니다. 관건. 오늘 이곳에서 붕어난장TV 시작하겠습니다. 와, 죽인다. 분위기는 좋다. 자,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연밭에 왔는데요. 오늘 이곳에서 생무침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에 뭐 오징어 게임이 너무 유행하다 보니까 뭐 게임이 뭐 오징어 게임만 있냐. 자, 우리 낚시하는데도 게임은 있다 해서 제가 오늘 생미끼랑 글루텐이랑, 그러니까 생미끼를 끼우고 글루텐을 무침하는 그런 방식의 오늘 게임을 해서 오늘 이 게임을 이길지 아니면 질지. 자, 여러분들 보시면, 자, 민물 새우입니다.
싱싱하죠? 사이즈 대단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또 생미끼 하면 또 지렁이를 빼놓을 수가 없죠. 지렁이, 또 내가 가장 좋아하는 껌딱지. 이 새우나 지렁이를 끼워서 이 껌딱지를 한번 입혀 보겠습니다. 그리고 껌딱지하고 그 다음에 흔들파워, 옥수수, 이것까지 첨가제거든요. 이거를 뿌리고 같이 섞어서 이렇게 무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옥무침 같은 경우에 제가 두 가지 방법을 해보니까 이 방법이 좋았습니다. 옥수수를 넣어 놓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렇게 글루텐을 뿌려서 이렇게 흔드는 것보다 이렇게 깝니다. 이렇게 깔아서, 자, 깔았죠. 깔고 그 다음에 흔들파워도 섞어줍니다. 이렇게 섞고, 그래서 잘 섞습니다. 이렇게 잘 섞어서, 저 같은 경우에 겨울에 새우가 죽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꼬리 깨기를 합니다. 꼬리 깨기를 하고, 물론 뭐 더듬이 같은 것도 저는 이렇게 좀 제거를 합니다. 긴 더듬이는 제거를 하고, 꼬리 깨기를 하고 난 뒤에 우리 그 빵가루 묻히듯이 있죠. 이렇게 하얗게 변했죠, 여러분들. 하얗게. 자, 이거는 새우고요. 지렁이도 한번 해볼게요. 동절기 되면요, 지렁이는 굵은 것보다 얇은 거, 그리고 작은 거, 작은 지렁이를 끼는 게 좋습니다. 자, 빵가루에 묻히듯이 하얗게 변했죠. 지렁이가 이렇게 하얗게 변했어요. 자, 요런 식으로 오늘 낚시를 진행할 겁니다. 광양에서 여기까지 지금 얼마나 걸리는데요? 3시간. 3시간을 내한테 말도 없이, 와.
저는 20분, 30분 걸렸습니다.
아니, 내가 그랬거든. 어쩐지 회장님이 아무 소리 안 하고 조용하시더라고. 내가 아까 물었잖아요. 뭐 안 좋은 일이 있나, 뭐 몸이 안 좋나 이랬더만 연기했구만. 예? 요새 뭐 잠이 안 온다. 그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다 짰구만.
나무 주연상이에요, 나무 주연상.
야, 몰래카메라에 속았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아니, 생일은 뭐 생일인데.
생일 축하합니다.
예? <laughs>
사랑하는 철우 형님 생일 축하합니다.
뭐 하시는데 지금? 생일 아닌데. 생일 아니랄까?
알아요. 미리 땡겼어요.
이틀인가.
땡겼어요. 왜냐하면 저희들도 수비 오고 이제 얼굴 보고 이래 되니까 또 이제 다 모였습니다 지금.
아유, 감사합니다.
보실 때 불러주시면.
야, 또 눈물 나게 만드네. <laughs> 나 진짜.
오셨나?
밴드에 공지를 했는데.
아, 또 우리 또 이 또 오늘 제가 오늘 생일은 아닌데 미리 또 제 축하 해주시려고 <laughs> 제가 봤을 때 회장님하고 지금 이사님하고 임차관님께서 지금 이 서프라이즈 하시려고 지금 준비하신 것 같은데, 유튜브 한지 1년 됐는데요. 정말로 이렇게 지금 좋은 분들이 많다는 걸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내년에도 더 지금보다 더 성장할 수 있는 또 우리 붕어난장TV가 되고 난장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철우가 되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laughs> 이렇게, 야, 나 이런 거, 우는 건 아닌데, 아, 이런 거 좀 진짜 제가, 너무 감동적이네요.
울지 마! 울지 마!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잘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붕어난장TV 난장 선배님들 화이팅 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우리 회장님, 지금 이사님, 그 다음에 안에 계신 우리 박사장님, 그 다음에 오늘 와주신 임창환님, 그리고 지금 계시는 모든 시청자분들, 난장 선배님들 감사합니다. 촛불 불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네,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정면에 일출 멋집니다. 멋져. 자, 해가 올라올 때 찌도 멋들어지게 올라와라, 제발 부탁이니까. 날 고만 힘들게 해도. 아우. 극공 선배님하고 김상하 선배님 응원차 방문해 주셨습니다, 지금. 근데 또 우리 김상하 선배님이 생일 선물하라고 지금 방 하나를 사오셨네요. 아유, 털 달린 거. <laughs> 생일 선물 사왔습니다. 제가 뭐 생일을 지금 유난 떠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선배님들이 저를 이렇게 챙겨주시고 있는 거를 그래도 감사 인사는 드려야 되니까 그런 거지. 뭐 제 생일이 뭐 그리 중요하겠습니까? 오른쪽 입질, 오른쪽 입질. 제발 좀 밀어도, 제발 좀 밀어도. 다시 그 자리에 다시 옵니다. 미끼가 있다는 걸 기억을 하니까. 아까 잠깐 땡겼는데 지금 방금 불빛이 변했거든요. 그러면은 분명히 지금 밑에 있어요. 밑에 있는데 아까처럼 안 밀어주는데, 밀어줄 것 같은데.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렇지. 저, 야, 힘들다, 힘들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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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야, 나, 야, 와, 이게 한 마리. 우와, 진짜 어렵다, 어려워. 와, 어렵다, 어려워. 야, 진짜. 이 한 마리 보려고. 예? 이 붕어 한번 보려고. 야, 29입니다. 29, 여러분들. 하면 잘 나오나?
응.
29. 알았어, 알았어.
야, 반갑다 그래.
그래도 이게 나오니까 얼마나 좋노. 예? 그래도 라방에서 한 마리 나오네요. 옥무침에 나왔습니다. 옥무침에. 옥무침에. 어?
내가 맞췄다, 29.
야, 박사장님 축하합니다. 자, 그렇게 뭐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이 시기에 연밭붕어, 빵 좋은 연밭붕어를 볼 수 있다는 게, 예, 붕어 이쁘네.
야, 너무 이쁘다. 잠깐만. 사진 한번 더 찍자.
아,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에 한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알 나오고 있어요. 알. 바로 살려드린다.
살려드려야지.
살려드릴게요. 아유, 고맙다. 야, 진짜 고맙다. 잘 가라. 잘 가라. 아이고. 어? 한 마리 했나? 이야, 박사장 축하. 야, 박사장님 한수했습니다. 이야, 축하합니다. 야, 내 거보다 사이즈 더 좋은 것 같은데?
한번 찍어볼까?
이야, 고기 좋다. 자, 우리 박순우 매니저님 한수하셨습니다. 야, 한 28 나오네요, 28.
욕하지 마시고. 내 핸드폰 좀 놔두고.
야, 빵 좋습니다. 빵 좋아요.
이것도 알.
야, 와, 28 정도 나오네요, 28. 야, 이쪽 고기들이 지금 알을 좀 많이 품고 있네요. 보니까. 옳지. 주디 보여주면서 살짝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옆으로 싹.
주디가 먹죠.
연밭붕어입니다. 자, 오, 좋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자, 방생하겠습니다.
잘 가.
자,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야, 잘 간다. 우후. 축하합니다. 야, 한 2박 3일 했는데 한 일주일 한 것처럼 <laughs> 완전 뭐 개폐인이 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개폐인이 된 것. 뭐 아까도 인사드렸지만은 또 저는 이제 더 좋은 곳에서 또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다행히 또 가장 기분 좋은 거는 우리 박순우, 우리 박 사장 매니저님이, 박순호, 말도 잘 안 된다. 박순우 매니저님이 또 붕어다운 채색 좋고 최고 좋은 붕어를 만난 게 제가 더 기분 좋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 피싱TV 낚시 아카데미 3회 본방입니다. 밤 9시 반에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멋진 곳에서 여러분들 만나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뭐 이틀 동안 많이 응원해 주시고 후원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제가 그 힘을 얻어 가지고 더 열심히 하는 난장이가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